떨려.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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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연다. 하나, 둘.
저 친구는 차에 치였어요. 그나마 다행인 게 얘는 농경지의 농로에서 부딪혔어요.
아, 그럼 별로 세게 달리지 않을 때.
네. 약간의 뇌진탕이랑 안구에 좀 손상이 발생한 수준이었어요. 다행히 치료가 가능한 수준이었어서 치료했고 방생이 가능해진 거죠.
가족 만났으면 좋겠다.
주변에 남편과 새끼들이 머물고 있을 수도 있어요.
새끼를 키우고 있었던 건 어떻게 아신 거예요?
새끼를 품었을 걸로 예상할 수 있는 배의 흔적이 있었어요. 새끼를 품는 어미는 배에 털이 없어요. 왜냐면 새끼들을 품을 때 체온을 전달해줘야 되잖아요. 그것을 알에 직접, 새끼에 직접 닿게 해서 자신의 체온을 전해줘요.
새끼는 그럼 누가 키웠을까요?
아빠가 마저 잘 키우지 않았을까요?
아빠가 키웠겠죠, 뭐.
네, 그랬을 거예요.
수리부엉이가 저렇게 쉬운 동물은 아니잖아요.
그럼요, 아니죠.
나 실제로 쟤 처음 본 것 같은데.
천연기념물이고 멸종위기 2급이기도 해요.
귀도 되게 신기하던데요.
귀가 이렇게 눈 밑에 옆에 뽕 하고 뚫려있죠.
응.
제 목 아예 돌아가잖아요.
많이 돌아가죠. 이 시야각으로 보면 보통 올빼미과 조류는 한 270도 정도 돌아간다 해요.
쟤네 날 때 눈 뜨고 나겠죠?
그렇지 않을까? 근데 보통 너무 빨리 날아야 될 때 눈이 건조해지거나 먼지가 뭐 들어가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요 안에 눈꺼풀이 하나가 있어요. 약간 투명한 막의 눈꺼풀이.
우와.
그게 이제 내려오기도 해요.
우와.
<laughs>
조금 있으면 부엉이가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스킵하지 마세요. <laughs>
혹시 어디서 잡은 거예요?
여기서 구조됐어요.
아, 딱 여기예요?
요 도로에서 천천히 가는 차에 치여서.
수리부엉이가 기본적으로 절벽형 서식을 좋아해요. 그래서 주변을 지금 다 둘러보니까 여기도 바위산이고 뒷산도 바위 형태로 돼 있고 근처에서 분명히 서식을 하던 애인 거로 추정을 하는 거죠.
네. 네. 갔다는
추적기 상태 체크 한번 하고.
추적기 상태 체크 누가 해요?
박사님께서.
우와.
이제 추적기를 부착한 이유 중에 하나가 얘네들이 이동 경로가 어떻게 되고 서식 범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실시간으로 체크가 가능해요. 연구하고.
전 셀카 찍고 싶은데.
찍으셔도 괜찮아요.
나 너무 무서워.
뒤에 샤워예요.
얼굴이 좀 보이게 기울일 수도 있을까요?
제 맘대로 안 될걸요?
피디님, 무섭다고.
우리 집 라인 잡아요?
내가 무서워하지 말아야 돼, 그쵸? 얘가 안 그러면 무서워하잖아.
근데 뭐 서로 무서워하는 게 나쁜 건 아니죠. 뭐 서로 경계하고 각자의 정체성을 지키는 거니까. 이제 저희 돌려보낼 거잖아요.
아, 네.
제가 다시 저 케이지에 넣고 이 친구가 잠깐 진정할 수 있게 하면 솔비 씨가 저 케이지 뚜껑을 아예 확 열어 제껴서 날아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다 준비됐어요. 이제 뚜껑 열면 돼요.
빨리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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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수리부엉아, 그동안 고생했어. 너의 아이와 남편이 있는 곳으로 활활 자유롭게 날아가렴. 연다.
3.
뭐 오디션 프로예요? <laughs> 연다. 하나, 둘. 광고 보고 오시죠. <laughs> 돌아가서 행복하게 살아. 아프지 말고. 알았지? 고생했어. 안녕. 뭉클해, 뭔가. 안녕. 엄청 잘 날았어요.
그쵸. 네. 이제 남은 건 잘 살아주기를 바라는 수밖에. 네.
그러니까요. 뭔가 감동적이야. 막 초반에는 어색해하다가 갑자기 팍 나네요.
네, 이게 보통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말씀하세요. 얘네가 우리한테 도움을 받았고 방생될 때 우리한테 뭔가 뭐 마지막 인사를 전하려 한다거나 머뭇거리면 고맙지 않냐 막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그게 뭔가 가기를 꺼려 하는 것 같아서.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이렇게 막 박차고 나가줘야, 그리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가줘야 아, 잘 살겠구나 싶어서 훨씬 마음도 놓이고 그래요.
아,
저기 앉았다.
와, 이쪽 쳐다보고 있어.
한참 저기에서 누군가 막 자극을 하지 않는 이상은 주변을 관망할 거예요. 여기 있다가 영문도 모르고 여기로 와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변한 환경을 인식해야죠. 근데 시간이 흐르면 아, 여기가 원래 내가 살던 곳이구나라는 걸 알 거예요. 그러면 적응하기가 좀 더 수월해지겠죠.
그리고 이제 남편도 만날 수.
네, 아, 진짜 그랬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짝이 있던 친구니까 그새 새 장가 들지 않았겠죠.
선생님, 근데 이 날개는 왜 찾은 거예요?
이거는 건강상의 문제는 아니고요. 왜냐하면 지금 보셨다시피 비행도 워낙 잘하는 친구라 날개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니고 체온이 좀 올라갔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지금 이렇게 몸을 늘어뜨리고 휴식을 취하면서 다시 충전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릴렉스하고 있는 거야. 얼마나 어색하겠어. 철창에 있다가. 근데 얘 여기서 딱 날 때 뭔가 되게 자유롭지 않았어? 와, 난 내가 나르는 느낌이야. 진짜 내가 자유를 찾은 느낌이었어.
얼마나 답답했겠니. 여기가 다 너의 집인데. 넌 거기 있을 때가 제일 멋있다, 야. 날아간다. 날아갔어, 날아갔어.
날라갔어요, 이제?
날아갔어요. 이제 보이지 않습니다. 저희 카메라에서.
오랜만에 줌 땡겨서 보네요.
그니까요. 더 땡겼으면 좋겠다. 우리 야생이들 오늘은 수리부엉이가 자연 속으로 돌아가는 걸 봤어요. 오늘 보셨다시피 혹시라도 길 가다가 상태가 안 좋은 야생동물 보시면 언제나 구조센터로 바로 또 연락 주세요. 아셨죠? 구독 꼭 좋아요 좀 해줘. 끝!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 번씩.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새들이 사람 있는 데를 왜 이렇게 많이 와요?
방어 기제로서 사람을 이용할 것 같다. 제일 대표적인 게 제비예요. 옛날부터 사람 처마 밑에서 잘 살았잖아요.
아, 거기서 비롯된 말이 그 제비인가? 기생하는 그거 제비.
<laughs> 설마?
호리기 위해 춤을 추듯 파렴치하는 제비족이라고 하는데 제비의 외모에 근거한 설도 있대요. 제비가 아주 깔끔한 인상이래요. 움직임도 빠르고 날렵하대요.
맞아요. 엄청 날래요.
이 얘기도 진짜 맞네. 때가 되면 카바레에 출근하여 겨울을 나기 위해 강남으로 무리를 지어 몰려드는 것과 같대. 제비로서는 엄청 기분 나쁜 일이지만 찾아가는 곳이 강남이니 어쩔 수 없다. <laughs>